안녕하세요. 전국의 보물 같은 매물을 찾아드리는 숨은 부동산 찾기 TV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화면에 가득 보이는 토지와 거주가 가능한 1층 판매시설입니다. 포트홀 하나 없는 평탄하게 잘 포장된 도로와 접해 있으며 주변 전철역들까지 약 16분 거리로 외부로 나들이 나갈 때 큰 불편함 없이 이동 가능합니다. 매물의 경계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번 매물은 대와 답으로 나뉘어져 있는 걸 참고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세요. 약간 높은 위치에서 본 매물의 모습입니다. 인접한 도로에서 바라본 매물의 모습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건물의 입구부터 도로까지 아스팔트로 잘 포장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엔 자그마한 창고도 보입니다. 다음으로 주변 교통정보와 매물에 대한 종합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매물에서 용문역까지는 16분이 소요되며 지평역까지는 17분이 소요됩니다.
매물의 종합 정보입니다. 토지 면적은 총 2666제곱미터로 약 806평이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, 지목은 대와 답입니다. 건축면적은 약 82제곱미터로 약 24.8평이며 건축구조는 조립식 판내, 사용 승인일은 1995년 5월입니다. 승인 용도는 거주 가능한 농산물 직판장으로 판매시설이고 매물 방향은 동북향, 난방은 기름입니다. 매물의 주요 특징으로는 잘 포장된 아스팔트 도로와 접해 있으며 농막이나 판매시설 등 토지가 넓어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점이 있습니다. 매물에 대한 문의사항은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더 좋은 보물을 찾기 위한 원동력이 됩니다. 이상으로 숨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숨은 부동산 찾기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